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지 탑 텐. 장가계. 영화 아바타의 배경으로 유명하며 웅장한 석봉과 구름이 환상적인 곳입니다. 구채구. 알록달록한 호수와 폭포들로 유명한 자연보호구역입니다. 리장고성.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로 전통가옥이 인상적인 곳입니다. 서호. 중국 항저우에 위치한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백두산. 중국과 북한의 경계에 위치한 산으로 천지는 꼭 한번 가봐야 할 명소입니다. 황산. 중국 오대 명산 중 하나로 구름과 기이한 소나무, 독특한 바위로 유명합니다. 토루촌. 중국 푸젠성에 위치한 독특한 원형 건물 마을입니다. 계림산수. 독특한 석회암 지형과 강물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티베트 포탈라궁. 세계에서 가장 높은 궁전으로 티베트 불교의 중심지입니다. 신장 카라쿨호수. 눈 덮인 산맥과 호수가 절경인 곳입니다.